옥탑 대 반지하? 옥탑이 나요. 제가 반지하에서도 한 팔 개월 정도 방송해봤는데 거기도 방음이 잘 돼가지고. 아, 근데 반지하는 공기가 좀 너무 안 좋아요. 공기가 숨이 막 막혀와. 반지하에 대한 제 기억은 그, 그 개 있지, 개. 그 지네같이 생긴 애 있잖아. 겁나 큰 애 있잖아. 아, 돈벌레. 돈벌레가 겁나 많아요. 돈벌레가 여러분들 그 소리 못 들어봐서 모르실 거야. 웬만하신 분들은. 이게 내가 딱 밤에 왔어. 방송하려고. 밤에 왔는데 불이 다 꺼져 있잖아. 근데 어디서 사사사사삭 사사사사삭 이 소리가 나요. 그 돈벌레들 걸어다닐 때 사사사사삭 사사사사삭. 그럼 온몸에 소름 쫙 돋잖아. 불 딱 켜잖아. 요만한 돈벌레들이 막 붙어있어. 그러면은 전쟁 시작이야. 사사사사삭 사사사사삭. 빛의 속도로 카정당해본 적이 있나? 이건 내가 용서할 수가 없겠는걸! 믿을 수가 없어요. 얘 강타 없어. 천천히 가도 돼. 그렇지 형야. 빛의 속도로 차여본 적이 있느냐 말이다. 뒤져. 뒤져라 좀. 음, 어쩔 건데? 갈게. 잘 먹었어. 아, 뭐 하는데? 아, 느리네. 여전히 형야 느려. 어, 어 여기 있구만. 쌉탄 식단에 닉네임 읽을 뻔했잖아 이 더러운 녀석아. 뒤져. 어우, 맛있고요. 킬 하나 더 들어오고 형야들. 음, 형야 뒤져. 목표를 포착했다. 리신 독두꺼비 간다. 쌉탄 식단에 형야 이거 먹고 있어? 어허, 여기 계시는구만 형야. 나랑 일대 드시게 형이 먹고 갈게요. 느리네 여전히. 음, 어이구 우리 리신님 여기서 뭐하고 계시나? 음, 아, 형야 갈게요. 이길 줄 아나 보네. 제발 뛰자. 아! 어, 형야 나 또 왔어. 어제 먹고 갈게 형야. 어, 미안해. 다시 미안하진 않아 형야. 아, 리신이 그렇대 그렇대 형야. 간다. 뛰자. 뭘 먹으려고. 내꺼 내꺼 내꺼. 하나도 못 먹어버리기. 달려간다. 싸웠다 시간에 뛰자. 난 빛보다 빠르다 이 자식아. 뛰자. 속도는 곧 무게. 아이고 발견이요. 난 너가 생각하는 것보다 빨라 친구야. 오, 오 초 준다. 오, 사, 삼, 이. 에이, 난 시간 좋습니다 형야다. 뛰자. 소리야겠다.
멈춰버리기! 아, 유미형 나타. 페라리 신형이야. 브레이크는 없어. 돈 없어가지고 옵션을 못 붙였어. 아, 유미야 나 타라니까 진짜. 이게 말을 안 듣냐. 오 초 줍니다. 독두꺼비 먹을 시간. 오, 사, 삼, 이, 일. 이 정도면 시간 많이 줬어. 싸웠다 짓다네 형이야. 어, 형이 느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즘에. 그렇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합체하자. 합체 진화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페라리다 이제. 빛보다 빠르게 차여본 적이 있어? 형이야? 뒤져! <laughs> 너가 생각하는 것보다 빨라! 뒤져 형이야! 뭐야 이건? 장난을 치는 건가? 어, 형이야? 난 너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빠르다. 어, 싸웠다 뭐 불러! 형이야! 난 합의 없어! 그지? 난 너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빨라! 뒤져! 형이야! 뒤지는 게 맞겠지? 지나가면서 형이야! 느리네? 여전히 어그로 세 명 순식간에 빼주고 안심하지 마라. 난 합의가 없으니까! <laughs> 난 합의가 없어 형이야! 뒤져! 어, 강타!
더블
페라리 마음에 들어? 뚜껑 열리는 거 처음 보지? 쌍쌍시다네. 왜냐? 난 왕뚜껑이니까! <laughs> 느리네? 여전히 형야 빨리빨리 먹어야지. 정글 먹을 시간이 없어요 형야. 느리잖아. 너무 느리잖아. 응? 뭐야 이거? 얕보인 건가? 화가 난 거야 뭐야 얘? 느리네? 여전히 형야. 아하, 나대버리기. 느려 형야. 느려. 나대 어디야? 야 잠깐만. 야 우리 팀 없었어 여기? 여기 우리 팀 없었어? 오 제발 제발 달리자. <laughs> 두억이 녀석들아 발악하고 치우하라. 그것이 너희들의 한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서 타 달리자. 난 합의가 없다 형이야. 여기까지 지나갑니다. 지나가요? 아니 그냥 죽여야겠다 이거 형야들. 지나갑니다. 맞춰봐. 어잉? 싹다지다네. 아니 뭐 역주행하지 뭐. <laughs> 느리네? 여전히 형야. 음 아이고 우리 리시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합의 없어 형야. 그지? 어허허허 싹다지다네. 아니 쟤 왜 저래? 아, 이재영 질투하는 거야 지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지성빠레 간다. 유미 형 지성빠레 알지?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채팅으로 좀 쳐줘. 나 달릴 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성 빠레! 와우와우와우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성빠레! 와우와우와우!
찐싸파레 워워워워 가라! 리신이 형 괜찮아? 딜량은 항상 낮아. 뭐, 뭔가 열심히 했거든. 근데 딜량은 항상 낮아. 어그로만 겁나 세게 끌고 다니니까. 한 달 만에 하나? 아웃섭을? 한 달까지는 아니지 않나? 일로와 노틸 쌉이라. 아니 왜 잠수를 하고 있어? 뭐하는데? 민수야! 밥 왔어, 밥 먹어! 건달! <laughs> 싸움다네 형이야. 어? 야야 지금 오면 안돼. 강퇴시켜. 어 싸우라 형이야. 그랬어. 여기까지. 어 생각하고. 야 뭐야! 아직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본데 형이야. 뭔가 잘못했음을 느꼈지. 아니 전멸로 아무 안 갔어. 어이 싸웠다 싫다네. 빡치지. 화가 나지 형이야. 여기서 꼬장 좀 부리고 갈게. 어 그렇지. 나한테 와 하면은 난 날아가면서 싸다시다네. 분노하고 원망하라. 너희들의 나약함을 말이다 형제들. 어이 무서워라. 갤럭시 맞아. 어 무서워서 안 되겠다. 뒤져. <laughs> 뒤져라. 둘 다 야무지게 들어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도 와야지 형이야.
더블
야 뭐해. 어허 요것도 맛있겠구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는 곳마다 킬 나와버리기 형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맛있고요. 야야 오버하면 안돼. 너 또 전멸로 또 까불면 안 된다. 으이 싸우다 뒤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돼. 방심하지마. 아웃섭이 있는 이상. 와 가는 곳마다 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나다 느리네. 여전히 싸우다 형이야. 뒤지는 게 맞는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느리네. 여전히. 이거나 먹어라. 블랙홀이다 이 자식아. 뭐지? 야 극단적인 선택을 해버렸어 이거 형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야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월드 클래스인데 이거 진짜로? 월드 클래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니야 이래야 언제 네 번 죽었어. 야 이래라 언제 네 번 죽었냐? 겁나 웃기네. 야 두 번 죽은 줄 알았더니. 야 너 많이 힘들었구나. 힘들었어. 아 힘들면 말을 해야지. 아 나 돌아버리겠네. 아무나 꺼라. 너희 이미 고의가 됐으니까 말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블랙홀이다 이 더러운 녀석들아.
학살 중입니다.
지응하고 원망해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응하고. 이거 근데 답답하게 일본 직장인데 이거 갈려 뭐야 이거.
처형되었습니다.
너무해. 분당대스 찍고 있네 저거. 가고 있어 형야들. 아웃사면 어디에서도 등장할 수가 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뒤져 형야한테.
제압되었습니다.
아 손대 손대. 아이 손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호 이걸 쓰려고 넌 정치를 당하고 있지 형야. 어 정치를 당하고 있지 형야. 발악하고 공성하고 진화라. 하나 딱 기다리쇼잉. 딱 기다리쇼잉. 어이 싸미로 형이야. 그래. <laughs> 뒤져 제발. 아 잠깐만, 제압 살기 좋아. 오히려 제압 따라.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안돼. 이게 뭐야, 벌써 육 데스 막았네요. 이게 누구랑 싸우는 거야 도대체? 우리 사질이 어딨나? 사질로스 정치질 당하고 있어? 먹고 싶으면 목숨 걸고 와야 되는데. 뒤져 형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혔어요. 안되다. 쟤 좀 손봐주러 간다. 딱 기다리쇼잉. 자신감 가져. 간다. 간다. 한도 초과야, 한도 초과! 네가 살았다고 방심하는 순간이 가장 위험한 것이다! 형이야! 블랙홀! 아 뭐야! 이거 이상해! 아니 목 디스크 왔나? 아우사? 너는 너무 나대잖아. 뒤져 형이야! 왜 나대 도대체? 아름답다고 난 스물의 세상을 꿈꿨지. 아 뭐라고 해! 야야야, 킬초한다 저거! 안돼! 킬초 멈춰! 오 다행이다. 안돼 제발! 어 이거 먹어. 어 블랙홀! 어디라고 오냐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바로 낚시질이다 이 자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간다. 정치질을 하고 싶지 않다면 나에게 오라! 지나가요? 음, 니 혼자 뭐 할 건데? 아니, 그니까 뭐 할 수 있는데? 궁금해서 그래, 형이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어, 뒤져, 형이야! 어디라 뭐냐? 아니,
적에게 당했습니다.
사미나 형, 대답 좀. 형 진짜 건달이야? 김두한이야? 어, 아, 건달이심? 아, 진짜로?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건달이라는데, 듀오가? 이제부터 민수 형님이라고 불러! 민수 형님. 아, 기회를 엿본다, 아우싸. 강해지고 싶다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I believe I can fly. 블랙홀! 뒤져라, 제발! 너는 죽어!
제압되었습니다.
마 임마. 욕노래 하네. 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유성나카! 뒤정이야! 갈 사람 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정이야! 그리고 너 말이다. 왜 까불었어? 왜? 쌈 따준다네!
제압되었습니다.
강해지고 싶다면 내 앞으로 오라!
더블 킬.
어디로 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쪽이구만. I believe I can fly!
제압되었습니다.
나이가 몇 살인데 왜 나이 타령이야? 안 되지. 왜 재롱 피웠어 또? 알고 싶어. 재롱 피운 이유! 야! 짧아!
여기야! 뭐해 이 친구! 정신을 차려야지! 이 천상장미! 호로브레! 가서 밀고 들어가죠 여기는! 다음은 여기! 여기! 혼자 도망간 레오나 잡아라 두둥차! 여기까지. 낭만으로 가자 이거. 뭐, 아하, 호로브로 해 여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거기 간다고 살 수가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야 이거 아니 블랙홀 피자! 캐레! 어, 일단은 혹시라도 모르니까 민수 형님 드리겠습니다. 민수 형님이 진짜 <laughs> 건달일 수도 있기 때문에. 야, 영명이 뭐야? 아니 민수 형한테 다 그냥 사인이 형 괜찮아. 응, 탑 그렇게 한 거 아닌데 레오나 공부 넣었어요. 아, 이게 건달인가? 민수 형님 명예도 뜯어? 아, 싸움 좀 치냐고? 장난하나 지금. 왕년에 별명이 피바라기인데 쌉바라기 모르나? 그 피바라기 아이템 있죠? 롤에서 그거 나 때문에 만들어진 거야. 그 용어가 피바라기가. 싸우면 피를 부른다 그래가지고. 치킨 꽝! 아, 이걸로 그냥 다 뚫어버려 그냥 이거. <laughs>